오늘은 실전 투자자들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HTS 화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TS 화면은 자신이 어떤 스타일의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사용되는 화면이 다릅니다. 크게 가치 투자자가 사용하는 화면과 기술 투자자가 사용하는 화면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가치 투자자가 주로 사용하는 HTS 화면은 기업 분석과 재무 차트 화면이 대표적입니다. 첫 번째 기업 분석 화면은 기업의 전반적인 내용을 전부 보여주는 화면으로 요약된 재무제표를 한눈에 보여주는 financial highlight 부분부터 기업 개요, 재무제표, 재무 비율 등등 기본적 분석을 위한 대부분의 수치들이 나와 있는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치 투자자들에게는 필수적인 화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재무차트 화면은 3년 이상의 주요 수치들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차트로 기본적 분석 기반 중장기 투자 성향의 투자자들이 주로 보는 화면입니다. 그래프를 통해서 상장일부터 전체 재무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기업의 전체적인 실적 변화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해당 기업이 실적 변화에 맞춰 주가가 움직였는지 실적과 무관하게 주가가 움직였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투자자가 사용하는 화면은 보통 가치 투자자가 사용하는 화면보다 개수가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HTS의 여러 기능을 통해서 시장을 입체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는 호가창, 차트, 상위 종목 검색창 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호가창은 주식 거래에서 필수적으로 활용되는 화면으로 실시간 주식이 거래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호가, 체결창, 기타 정보, 주문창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제 주식의 체결 상황을 확인하며 시세의 흐름을 보여준다는 의미에서 기술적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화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창은 기술적 분석 및 단기 투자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화면으로 시간순에 따라서 주가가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그래프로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일, 주, 월, 분, 틱 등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주로 캔들 차트를 사용합니다. 주가, 거래량부터 이동평균선, 일목균형표 등 다양한 기술적 지표를 삽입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으며 기준에 따라서 사용 방법이 달라집니다. 특정 지표의 상위 종목들을 보여주는 화면으로 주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거래대금 상위 화면을 많이 사용합니다. 당일 시장의 주도 섹터와 종목들을 확인하기 위한 화면으로 등락률을 기준으로 어떤 종목들이 크게 상승 중인지, 거래대금을 기준으로 어떤 종목들이 많이 거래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화면입니다. 이 화면으로 매매 종목을 선정하기보다는 어떤 섹터가 현재 집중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기본적 투자자 모두가 사용하는 뉴스, 시황 화면에 대해서 설명해보면 종합 뉴스 화면은 전체 뉴스와 종목별 뉴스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으로 현재 발생하고 있는 뉴스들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화면입니다.
주가 상승은 보통 어떠한 이슈가 뉴스로 공개되면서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필수적으로 봐야 되는 화면이고, 가치 투자자 입장에서는 해당 종목에 어떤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필수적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매매도 지수의 영향을 받지 않는 매매는 없습니다. 지수의 상황이 급변한다면 개별 종목의 시세도 급변하기 때문에 항상 투자 시에는 지수의 상황을 염두해야 합니다. 특히 국내 증시는 미국, 중국 등의 해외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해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내 시장과 연동되는 미국 지수 선물 차트와 전일 해외 지수 동향 등을 파악하고 장중에도 국내 지수 상황을 면밀히 살펴야겠습니다. HTS 화면을 설정하는 핵심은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직관적으로 나타내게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HTS 화면을 설정해 보시고 자신의 성향에 맞는 화면을 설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Tested by the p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